다음 모양을 만들고 사용한, 어, 조각의 이름을 쓰는 건데요. 우리는 이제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 쌓기나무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일 층에 쌓기나무가 몇 개인지에 대한 질문도 되어 있는데요. 어, 이것이 비워져 있는 게 없다면 그냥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삼, 삼은 구에서 아홉 개를 알 수 있는데 조각이 아마 밑에 비어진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조각을 끝까지 맞춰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일 층의 개수를 적어주는 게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노란색과 지금 파란색 부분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노란색과 파란색은 당연히 쓰는 것이니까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. 여기에 들어가는 모양에 맞춰서 어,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겠지요. 그래서 노란색 부분은 위에도 보이고 아래도 보이니까 이런 식으로 배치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, 파란색은 아직 두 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는 아직은 알 수 없어요. 그래서 다른 조각들을 이용해서요, 이것을 어, 맞춰보도록 하고요. 그래서 이제 다른 조각들을 이용해서 맞출 때도 역시나 한 번에 맞지 않는 경우가 있겠지요. 그래서 이런 것까지 다, 어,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통해서, 어, 맞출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맞춰지게 됐어요. 그러면, 어, 정말 위에 가운데 구멍은 뚫려 있고 여기도 뚫려 있는 게 똑같고요. 일 층의 모양을 이렇게 관찰해 보면, 어, 정말 다 이렇게 채워져 있지요. 그래서 아, 밑바닥이 이렇게 다 채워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게 일 층에는 아홉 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지금과 같이, 어, 주어진 조건에 맞도록 조각을 맞추면서 아이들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